<clears throat> 음, 미끼를 좀 아낄까 했는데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그냥 다 하고 갈래. 다 털어버리고 진행합시다. 남은 열여섯 개 그냥 후딱 써버리자. 아헤, 시작이 별로 안 좋네. 대번 씻기가 너무 사기 같아요. 이때 뽕을 뽑아야 되네. 언제 또 이게 있을 줄 알고. 아, 근데 빨간색도 안 나오네. 네, 어서오세요. 빨간색이라도 챙기자. 아, 이거 되게 좋은 미끼인데. 비싼 미끼 쓰는데 뭐 별로 달라진 게 없네. 지도 레벨 올라가는 거는 어, 모르겠네요. 저기 정확히 얼마가 올라가는지 알 수가 없어서. 약간 물고기 수에 따라서는 확실히 달라지는 것 같은데 종류에 따라 다른지는 잘 모르겠네. 아, 뭔가 빨간색이니까 좀 더 많이 오르는 것 같긴 하다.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빨리 이거 끝내버리고 진행할게요. 남은 열 개. 어떤 낚시가 제일 재밌었냐고? 낚시 재밌는 게 어딨어? <laughs> 다 재미없지. 다 돈 벌려고 하는 짓이죠. 이 게임 중에 낚시가 제일 돈 버는데 효율이 좋네.
왜 다 이렇게 만드는 걸까? 난 이해할 수가 없어. 야, 몇 개 안 남았는데 골든 물고기 하나 주고 가야지. 응? 아, <laughs> 아, 꽉 차서 이제 팔아버리는구나. 그래, 팔아라. 어차피 팔 건데. 아! 야, 여섯 개 남았어. 안 나올 거야? <laughs> 아니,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 다섯 개 남았다. 아주 희귀한 물고기가 잘 잡힌다면서 날 속였어. 아, 대체 뭐가 잘 잡힌다는 건지 모르겠다. 하... 세 개다, 세 개. 아니. <laughs> 야, 마지막이야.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laughs> 아, 아니 뭐야. <clears throat> 이런? 아, 똥게임. 아, 하나 더 남았구나. 아직 한 발 남았다. 마지막. 쓰레기. <laughs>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더러워서 정말. 이제 애들이랑 대화나 좀 하자.
先生、先生、ソロンがやったという実験の話を聞いてから認識を改めましたよ。はあ、いや、血が苦手なもんで。
아재.
舞踏会。我が妻との出会いを思い出すな。そう。あれはどこかの村でのこと。そこで出会ったのだ。軽やかに踊る愛らしい妖精に。
음. 그래서 결혼했구나.
我々はすぐに恋に落ち、結ばれた。今では輝かんばかりの娘も一人。そんなわけで、踊りと聞くと胸も躍るのだ。はははは。
음, 아예. <laughs> 아예 스카웃은 안 되네. 애 딸린 유부남인데 <laughs> S가 되는 거야? 그래도 되는 거야?
すみません。
先生、そうだ、知っていますか？女神の塔にまつわる伝説を。舞踏会も行われる精神の節の際、願い事をすると必ず叶うそうなんです。
음.
自分には行く相手がいませんが。
아, 아. <laughs> 나에게도 그런 사람이 있을까? 아. 아, 고르라고? 갑자기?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아, 음. 우리 고생한 리시티아. 리시티아 얼굴이 떠올랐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거지? <laughs>
先生、そうだ、舞踏会願い事。
별 의미 없는 것 같은데? 투순이? 무슨 의미가 있는 거야 이거? 아무 의미도 없는 것 같아.
おう、いらっしゃい。
<laughs>
また来てくれ。
아, 아, 또 템이 있구나.
いらっしゃいませ。
이라세이마센. 물고기 팔아 <laughs> 구십구 개.
こちらでよろしいですね。
야라시 데스네. 짱 많네.
こちらでよろしいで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ちらでよろしいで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생각보다 이렇게 다 팔아도 엄청 막 돈이 많이 되진 않네.
こちらでよろしいですね。
아니, 되나? <laughs> 돈이 조금 되기는 하는군.
こちらでよろしいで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런 짜리들은 의미가 없고.
またどうぞ。いらっしゃい。
음, 애들 무기는 아, 잉그리드 투척창 좀 사줘야 돼.
また来てくれよな。
아우, 파티원이 바글바글하다. 아, 아네트 데리고는 왔는데 너는 뭘 어떻게 키워야 되냐 이거? 너 뭐 할 수 있니? 어떻게 컸니? 수도사, 메이지? 너도 법사야? 너 법사로 키워야 돼? 이론학 특기. 아, 근데 신앙이 많이 났네. 지위가 씨뿔? 아,
いらっしゃい。こいつでいいかい？ありがとよ。
팔고. 음, 음, 음. 금게 또 없나? 음, 성창. 내구도 이십밖에 안 되네. 음. <clears throat> 이것도 되게 무겁구나. 무게가 십사야?
こ いつでいいかい？
어, 금괴. 이거에 만 원이나 함? <laughs> 뭐야 이거 원래 오천 원 아니었어? 만 원이나 하네?
こいつでいいかい？
개꿀?
ありがとよ。
근데 도핑약 좀 써야 되나? 음, 일단 아껴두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また来てくれよな。
마다 도zo.
ああ、いらっしゃい。
이제 그거 낡은 템들 그거 은으로 바꿀 수 있을 텐데. 녹슨 템 어디 갔냐? 아, 이게 분류가 안 돼 있으니까 이제 <laughs> 찾기 힘드네. 드래곤 클로가 되는 거는 A뿔까지 해야 돼? 아이고야. 음, 요걸 하나 만들까? 연속석 다섯 개. 야, 좀 귀한데. 아, 아, 좀 아깝네. 음.
またいつでも来てくれよ。
要件を聞こうか。
음, 음, 음. 음. 궁사대. 음. 직선기 좀 괜찮아 보이는데? 음, 지위가 좀 딸리네. 지위 C되는 애가 없네.
じゃあ、要件を聞こうか。じゃあ、またな。
아, 연성석을 상점에서 팔던가?
いらっしゃいませ。
여기는 없고.
また来てくださいね。
いらっしゃいませ。
이라사이마생. 아, 개당 백 원에 파는구나. 뭐 그럼 그렇게 부담은 없겠네.
またどうぞ。
은검 하나 만들어두자.
ああ、いらっしゃい。
こいつでいいんだね。
잠깐만, 그러면 이게 비용 오백육십 원에 연성석값 오백 원에서 그렇게 이득도 아니네? <laughs> 따지고 보면은. 음.
ほらよ、持っていきな。
은검 그냥 사도 한 천 얼마 하지 않아?
またいつでも来てくれよ。
いらっしゃい。
그냥 사도 천사백 원인데 한 사백 원 이득인 거야? <laughs> 아이, 막 획기적으로 이득이 아니네.
また来てくれよ な。
야, 잉그리트 투척창 좀 사주자.
いらっしゃい。
예, 철창도 넣어놔야 되나? 뭔가 너무 많아지네. 일단 투척창, 아, 쇼스피어로 살까? 무게 차이가 좀 있는데
こいつでいいかい？
이거 사자.
ありがとよ。また来てくれよな。
이제 이제 무기를 좀 종류별로 가지고 있는 게 좋긴 하단 말이에요. 약간 그 속도 차이에 의해 가지고 추격이 나고 안 나고 이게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음, 일단 강철창 빼고 철창을 넣을까? 철창도 많이들 썼구나. 초승달의 낫 무게가 십이. 아니, 음, 강철보다 무겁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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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도 무게 십사나 돼. 하나 사줄, 아니 껴줄까. 음, 허, 너무 많다. <laughs> 음, 이제 애들 대화 좀 들어볼까?
おう。
쟤네 뭐 하는 거야? <laughs>
へえ。
そうだな、古い礼拝堂のあった区画か。
뇌절.
一応立ち入り禁止にはなってたけど、崩落の危険があるってだけで見張りもいないし、珍しいもんはないよ。意外か。まあガルグマクはなんやかんや出入りの制限されてる場所が多い。地下の性病もそうだし、あとは北の森なん、あそこは封じられた森なんて呼ばれてるが、どう見たってただの森だよ。
음, 스카우트 안되네. 내버려두고.
おい。
오이.
せっかくの機会だ。ルミール村の件だとか、あんたは生徒たちと一緒に。ほら、教師のあんたが殺気立ってたら。
넌 누구야?
ルミール村のお家なくなっちゃった。
아.
どうしてもっと早く助けに来てくれなかったの。
아, 아. 커다란 숟가락. 음,
ルミール村は元に戻るんでしょうか。本当にひどいありさまだったから。多くの人が亡くなって家も燃えちゃって、放棄されてもおかしくないですよね。
음. 분위기가 상당히 싸하구만. 너무 큰일이 있었어. 그 와중에도 저는 극한의 이득을 뽑아냈습니다만.
ああ。
레오니.
ルミール村の件は片がついてよかったな。だが全部解決ってわけじゃないんだろう。しかしトマシュのじいさんが敵とはね。誰を信じりゃよいのやらって話だよ。
음, 일단 스카웃은 떠있는데요. 스카웃 안 되지?
ルミール、しっか。
어, 너 올래?
ああ、先生か。学級は違っ。
관심 없음. <laughs> 힘, 창수를 가지고 와라. 창수를 안 올렸는데? 음, 레온이 저거 그 진행이 지금 안 되고 있어가지고. 어딨어? 네. 스토리가 좀 더 진행이 돼야 돼요. 음,
ルミール村のこと、お疲れさんです、先生。まさかトマシさんが敵だったとはな。やめだやめだ。暗い顔してたってどうにかなるわけでもないですしね。
음.
実を言うと、メルセデスの部屋につい先ほどまで閉じ込められていたのです。
잉그리드. 엥?
舞踏会だからと様々な化粧を施され、なんだかとても疲れました。
実は舞踏会の日、隣の学級の女の子を女神の塔に誘おうと思ってるんです。けど彼女は僕なんかよりもずっと言う、はあ、僕みたいな騎士の息
다들 인싸가 되려 하는구만.
くそ、なんだかむしゃくしゃするぜ。死神騎士といいトマシュといい、捕まえられてねえんだろ。悪がのさばる世の中にしちゃいけねえ。俺が必ずやってやる。
사신기사는 한 방에 보내버렸잖아. 또 와도 우리 그 리시티아의 상대가 안 돼. 퀘스트가 있구나.
身内を疑うようで気が進みませんが、教団の者の調査を進めています。しかし、トマシュ殿のような古参、誰をどこまで調べればよいのやら、悩ましいところです。
음. 음. 기사단도
セイロス騎士は修道士たちと異なり、レア様直属の者たちです。やや特殊な立場の者もおりますが、裏切るということは考えられません。
과연 그럴까? 누구도 믿을 수 없어 임마.
頼みがあるのです。
목조에 관한 책을 찾아보자.
そうだな。舞踏会が催されるとはいえ、課題は与えられるのだな。
듀.
今節は何事もなければいいが。
분명 무슨 일이 벌어질 것이다.
ルミール村を焼いた者たちはまだ捕まっていないそうだな。無辜の民の命を踏みにじる畜生ども。むごたらしく死ぬべきは奴らの方だ。
음.
아따 많다.
フォドラの舞踊、ブリギット異なります。理由、音楽違うでしょうか。ブリギット、それぞれ踊ります。いなあ。
舞踏会か。帝都での初めての舞踏会を思い出すな。宰相である我が父の催す舞踏会。そこで私は見事な踊りを見せたのだ。
음. 아니, 뭐 이렇게 흘리고 다녀 이거.
トマシュさんが敵だったなんて、親切な人だったのに信じられません。
누구도 믿을 수 없어.
ダメダメ、アネット。今節は明るく頑張るって決めたじゃない。
おお、古い礼拝堂に侵入者？
클로드.
町の連中が宴でも開いてたんじゃないのか。とはいえトマシュさんの件もあるし、教団が神経質になるのも無理はないか。
아, 얘네 왜 이렇게 멀리 있어 이거. 음.
もうすぐ舞踏会があるんだよな。踊りを見ながらごちそうを食うんだ。
이 분실품이 있는 것 같아. 어... 아, 어딨냐. 아, 이거 숟가락 가져가고.
やれやれ。
크크.
前節もいろいろとありましたな。まったく。息をつく暇もないとはこのことです。トマシュ殿ら、それに、フレン殿の正体も。
신경 쓰이지. 그 이상으로 근데 주인공의 정체도 미스테리라서 말이야. 이놈들이 다 왜 이렇게 비밀이 많아?
ねえ、昔士官学校のとある女生徒が女神の塔で光。
らは一目で恋に落ち、結ばれた。すごいのが、その男性っていうのが、実はアドラステア皇帝だったってところですよ。
응?
はあ、私も素敵な殿方に見初められたい。物語のような出会いがしてみたい。
어, 그래. 황제를 만나기 쉽지 않을 거야.
皆随分と浮かれているわ。こういう空気は少し苦手なの。 <laughs> 何事もないのが一番だけれど、何かを企んでいる敵がきっといる。気をつけて。まあでも、重苦しい雰囲気がずっと続くよりは。
음,
ねえ。
옆반에는 아무도 없나? 어, 템 있다. 또 뭐 흘리고 다녀. 아, 저번에 그 분실품 한번 다 털었는데 또 쌓이고 있네. 분실품. 아, 또 왜 이렇게 많아? <laughs>
トマシさんがコーデリア家の推挙でこちらに出資したというのは確かです。
너네 가문 어떻게 된 거야?
でも、私が知ってるのはそれだけで、入学前には面識もありませんでした。コーデリア家に戻っていたという期間も、屋敷で彼を見かけたことはありません。少し引っかかることはあるんですが、今、お話しできることは何も。すみません。
알았다.
待ちに待った舞踏会。ようやく僕の華麗な舞を披露できるな。幼少の頃からみっちり叩き込まれたからね。今では自然と手足が動くほどだよ。
<laughs>
はい。なんだか怖い事件が多かったので、今節くらいは平和に過ごせるといいですね。
분실품이 자기 방에 있는 경우도 있어? <laughs>
舞踏会もありますし、僕はそういうの苦手ですけどね。
힐다.
もうすぐ舞踏会、すっごく楽しみにしてたんですよ。学校の中だからあんまり着飾ったりできないのが残念なんですけど ね。もうすぐ学校、
안 되네. <laughs> 이 힐다는 지금 아예 공략 자체가 불가능한데요? 이제 과제 협력 요청도 안 되고.
もうすぐ学校の。
이를 어떻게 스카우트 한다는 거야?